가자, 할 수 있다. 정글끼리 라인 꼬였고 캐리는 내가 하면 된다. 파이팅.
소환사의 협곡에
전투 기계 초가스 프라임 뭔진 모르겠어. 근데 멋있다. 크로마인가? 원래 저렇게 생겼나? 나 저거 옛날에 박스 까가지고 먹어가지고 저렇게 생겼는지는 모르겠네. 껴봤던 것 같은데. 오, 헤카림 jungling 무섭게 도네. 근데 이게 정글이 라인 꼬인 정글이라 이런 카정 같은 거 잘 막으려나 모르겠다. 너 뭔데? 와, 침묵 겁나 길어. 이거 뭐야? 야, 일 렙 더블유가 침묵이 이렇게 길어도 되는 거야? 하루 종일 침묵이네. 이 렙 갱 삼 렙이네요, 눈. 헤카림도 근처라는 거 못 잡은 거 같은데?
퍼스트 블러드.
잡은 거 같은데? 야, 이거 아칼리가 궁 없는 아칼리라 조금 무섭긴 했다. 뒤로, 딜이 좀 후달릴 그런 느낌이어서. 아, 아파. 그나마 상대가 착취라 다행인가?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에이? 아무리 캐틀 받으라지만, 와, 정글 뭐냐?
적을 처치했습니다.
눈으로 헤카림을? 미드 솔킬 모임?
아군이 당했습니다.
모임? 나이스! 모임? <laughs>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어떻게 피했냐? 야, 너 잘 피한다, 스킬. 초가 스킬 잘 피한다. 어, 뭐야?
제압되었습니다.
응? <laughs> 음? 잘 피한다. 이거 맞나? 이거 맞아? 이렇게 해도 돼? 뭐 라인 반반이니까 그냥 이렇게 한번 지켜줬습니다. 이건 지킨 것 같은데? 씨에스 한 마리 놓쳤고 바에게 못 먹게 한 거면 맛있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이거 내가 헤카림 내쫓아서 이런 거 아니야? 근데 바드가 올라왔어요. 캐틀도 올라왔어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게임 망했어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삼 킬은 우리가 먼저 했는데 일단 상대 초가스 큐선만 것 같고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이고, 게임이 bottom이 많이 빡센긴 한가 보다잉. 많이 빡센가 봐요, 많이.
먹어! 오케이. 게임 너무 슬프다. 정글끼리 엄청 싸우네. 서로 씨에스 열여섯 개야. 둘 다 정글러가 아닌데 이렇게 박진감 있게 싸워도 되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근데 결국에 망한 건 헤카림인 것 같아요. 오늘 드디어 게임다운 게임을 할 것 같은데요. 아까까지는 계속 승패가 그냥 너무 빨리 정해져가지고 십오 분 기다리기 게임이었는데 이 판은 그래도 좀 아까보단 낫지 않나. 오늘 판 중엔 그나마 밸런스형이 아닌가 싶은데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상대 왜 벌써 육이야? 나 씨에스 한 마리 놓친 게 아닌가? 한 마리 놓친 게 맞구만. 음, 맞네요. 까리미가 나한테 한번 올라나?
제압되었습니다.
나이스. 야, 누누 잘한다. 누누 진짜 기가 막히다. 잘한다, 너. 야, 너 무빙 좋다, 진짜. 와, 너무 귀찮아. 어, 나 이거 죽냐? 약간 무섭다. 초가스 인정해주죠? 이거 한 번 더 띄워지면 조금 무서울 것 같긴 한데? 아니, 미니언 한 마리 피 삼십씩 차는 거 진짜 이게 버그 아니야? <laughs> 이래도 되는 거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진짜 아프다. 구 대 칠 마오카이 죽었고 헤카림 bottom. 야, 그냥 뭐 맞으면 그만, 안 맞으면 말고 그런 챔피언이 다 있니? 위험하다. 진짜 위험하다 이거. 이거 원콤 아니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이겼다. 와,
처치했습니다.
이겼다. 와, Good, good, good. 지렸다, 지렸다. 이거지. 라인 먼저 했어요. 어, 와. 아니, 초가스 이게 너무 센 거 아니야 이거? 와, 이거 진짜 이상해. 아, 쟤 이상해요. <laughs> 쟤 너무 세. 근데 에이피긴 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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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와, 너 진짜 이상하다. 야, 쟤 근데 왜 이렇게 세? 고맙다, 누누야. <laughs> 집 갔나? 집 갔나? 집 갔나? 아니네. 뭐하고 왔었을까? 헤카림 오면 죽겠다.
학살 중입니다.
와우. 대단해요. 대단해, 대단해. 어. 와, 나 죽을 뻔했다. 야, 이건 진짜 난 더 이상은 안 돼. 나 원콤이야. 더 이상은 안 돼.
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
그러면서 숨기? 더 이상은 안 되지만 숨을 수는 있는 거잖아. 근데 받진 못할 듯. 즐겨만 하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헤카림 밑에 있어요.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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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말 있어? 뉴뉴. 뉴뉴. 아, 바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버텨, 이겨내. 텔은 안 타줄 거야. 난 내 라인만 생각하는 이기적인 사람이거든.
아군이 당했습니다.
음, 그래, 그래. 내가 이득 봐줄게, 여기서. 아이, 누누 진짜 맛있네. 어, 강타 써라. 까비.
학살 중입니다.
너가 근데 이겨? 까비. 일단 라인 받긴 했어요. 역시 라인 먼저가 확실한 이득이긴 해, 뭐든. 밑에 두꺼비 생겼네요. 헤카림이 뛰어올 수도 있겠는걸? 딩거 겸 해서. 아유, 아니 왜 그러실까? 아, 스킬 샷이 너무 별로기도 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까비.
제압되었습니다.
와, 기가 막히긴 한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을 처치,
와, 잘하네. 아칼리 궁 있어서 살 듯? 여기 막아볼까?
적을 처치,
바드 어디 갔어? 바드 위로 갔구나. 음, 텔 좋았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텔 저기 있고, 이거 아타칸 먹으면 결국엔 이득인 듯? 음. 어, 이 친구 바보가 아니었네? 어, 바보는 난가?
바보는 난가? 대각선 해줘. 텔이 없잖아. 텔이 없네? 어디 가게?
적을 처치했습니다.
가자, 마오카이 궁! 들어가자! 캐틀 쪽으로! 캐틀은 안 맞았지만 뭐 누구든 맞았으면 됐지.
처치했습니다.
야, 제대로 버스 탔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헤카림 한번 잡았으니까 한잔 하시고. 와, 이게 내가 트리플이야? 바로 전멸궁? 으, 맞추긴 했어. 캐틀 죽냐?
당신 있습니다.
나 누누 잘한다. 누누 잘해. 나 연속kill 왜 이렇게 많이 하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천당님 있었어야 했는데 자러 갔나봐. <laughs> 뭐 나도 감사해요. 저도 사실 버스 탄 거긴 하죠. 아칼리 넌 왜 이렇게 잘하냐?